5위 방탄 굴리트. 예전 LH나 MC 느낌으로 완전 가성비 시즌이 되어버린 방탄 굴리트는 현재 인게임 오버롤 119 은카를 40억에 구할 수 있는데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 인기 시즌이었던 만큼 현재도 준수한 성능을 자랑하는데 속력 120, 슛파워 124, 중거리 슛 121, 커브 122, 드볼민벨의 헤더 몸싸움 스태미너 침착성까지 120을 넘어가는 엄청난 가성비 급성비 선수지. 4위 EBS 굴리트. EBS도 이제는 가성비라고 말할 수 있는 시즌인데 인게임 오버롤 121 은카를 단돈 270억에 사용할 수 있어. 다른 스탯들을 떠나서 헤더가 조금 눈에 띄는데 127에 파워 헤더가 달려있고 점프도 120이라 혹시 크로스 플레이를 많이 하는 유저라면 캡 대신 EBS를 사용하는 것도 좋아 보여. 3위 캡 굴리트. 이 가격대에서 교육구라 캡구루로 많이 갈리게 되는데 인게임 오버롤 121 은카를 560억에 사용할 수 있어. 다만 교육꿀보다 2배나 가격이 높은 것에 비해서 좋은 성능을 자랑하냐 한다면 꼭 그건 아니지만 교육꿀은 안 가지고 있는 굴리트 시그니처 대걸레 머리를 사용할 수 있어서 이 헤어스타일을 절대 포기하지 못하겠다 하는 사람들은 캡꿀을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2위 리턴 굴리트. 이번에 신규로 등장한 선수인데 특징으로 볼 수 있는 건 굴리트 중 유일한 아웃사이드 슈팅 특성이야. 체감도 꽤 좋아서 상당히 맛집이야. 아이콘을 제외한 시즌 중에선 1대장인데 아직 신규 뽕이 많이 안 빠져서 가격대가 제대로 형성하지 못한 점이 2위로 선정하게 된 이유야. 1위 LN 굴리트. 현 시점에서는 아직 LN 굴리트가 1위인데 내가 굴리트를 정말 좋아하는 유저로서도 리턴도 물론 좋지만 LN만의 그 특유의 체감은 아직 못 따라오는 것 같더라고. 그리고 5천억 이상 1조 미만 팀에서는 LN 굴리트 오카 받고 시작하면 아주 든든한 공격진을 만들 수 있게 되지. 너희들은 어떤 굴리트가 가장 좋은지 얘기해줘.